최자영은 예전 기억에 머물러 있었고 김도희 뺑소니 사고 재조사를 한다는 소식을 접하고는 바로 아들 승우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승우가 경찰서라고 이야기하자마자 최자영은 급하게 경찰서로 향했고 자신의 아들은 죄가 없다며 승우 앞에 있는 경찰 앞에서 무릎까지 꿇고 김도희는 자기가 차로 친 거라며 승우를 지키기 위해 또 한 번 자신이 뺑소니범이 되려 한 것입니다. 치매에 걸리기 전 자신이 그토록 경멸하기까지 했던 아들 승우. 하지만 지금 치매 상태에 있는 최자영에겐 승우가 20년 넘게 돌봐온 자기가 가장 아끼는 아들이 다시 되어 있었습니다. 놀란 경찰과 승우. 승우는 자영을 보며 걱정 마지 말란 투로 이야기합니다. 엄마, 저 조사받으러 온 거 아니에요. 저번에 이 형사님한테 신세진 게 있어서 감사 인사드리러 온 거예요. 승우의 말에 안도한 최자영은 그제서야 놀란 가슴이 진정이 되었는지 덜썩 주저앉으며 정신을 잃고 맙니다. 최자영이 머물고 있는 도민준의 집으로 기절한 최자영을 부축해서 데리고 온 승우. 여기까지 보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려요. 들어오는 최자영을 놀란 눈으로 바라보며 도민준이 승우에게 이야기합니다. 사모님한테 무슨 일이라도 있었던 거니? 승우가 거의 울먹거리며 이야기합니다. 제가 경찰서에 볼일 때문에 갔었는데 엄마는 제가 뺑소니 사고 재조사를 받으러 가는 줄 아셨나 봐요. 그래서 다급히 오셔서 경찰 앞에 무릎 꿇고 다 엄마가 저지른 일이라고 또 저를 감싸주셨어요. 도민준은 순간 얼굴이 굳어집니다. 눈물이 글썽글썽하는 승우에게 민준이 이야기합니다. 승우야, 너도 아는지 모르겠지만 사모님이 사고 낸 거 아니야. 그 말에 놀란 승우가 도민준을 바라봅니다. 아저씨, 우리 엄마가 아니라는 건 어떻게 아세요? 민준은 측은한 눈빛으로 승우를 바라보며 이야기합니다. 김도희 대리 뺑소니 사고 그리고 회장님까지도 모두 황기찬이 한 짓이다. 도민준의 말에 승우는 눈을 크게 뜨며 놀란 표정으로 되묻습니다. 아저씨, 어떻게 그렇게 확신하세요? 엄마가 아니라는 걸. 그럼 도대체 누가? 도민준은 잠시 숨을 고르며 낮게 목소리를 가라앉혔습니다. 승우야, 그날 김도희 대리 사고 현장 말이다. 도희 어머니 휴대전화에 우연히 그 순간이 녹음돼 있었어. 차가 돌진하는 소리, 그리고 황기찬의 목소리까지. 그 증거가 이미 남아있다. 승우의 얼굴이 일그러지며 손이 부들부들 떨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럴 리가. 도민준은 이어서 굳은 표정으로 말을 이었습니다. 그리고 너희 아버지 강규철 회장님 돌아가실 때도 마찬가지다.
회장님이 평소 책상에 항상 두시던 만년필. 그 안에 녹음기가 있었어. 그 속에 황기찬이 연루된 정황이 그대로 남아있었다. 회장님은 돌아가시면서도 증거를 남기시기 위해서 사투를 벌으신 것 같았다. 승우는 치를 떨 듯 이를 악물었습니다. 눈가에는 분노와 눈물이 뒤섞여 번져갔습니다. 승우는 붉게 충혈된 눈으로 이를 갈며 이야기합니다. 아버지도, 김도희 대리도, 모두 다 황기찬. 그 사람 짓이라는 거죠. 승우의 목소리는 점점 낮아졌지만 그 안에 가라앉은 분노는 폭풍처럼 요동치고 있었습니다. 그 인간, 절대로 그냥 두지 않을 거예요. 제 손으로 반드시. 도민주는 분노로 치를 떠는 승우의 어깨를 꽉 붙잡으며 단호히 말했습니다. 승우야, 네 심정은 이해한다. 하지만 지금 네가 나서면 오히려 황기찬이 웃을 거야. 증거가 있어도 감정적으로 움직이면 그 인간은 끝까지 발뺌할 거다. 지금 김도윤 씨가 법영상 전문가에게 우선 김도희 씨 사고 블랙박스 영상을 의뢰해놨다. 곧 법정에서 버틸 수 없는 증거가 도착할 거야. 조금만, 조금만 참아라. 승우는 떨리는 주먹을 꼭 쥐고 고개를 떨굽니다. 아저씨, 저 정말 못 기다릴 것 같아요. 하지만 아버지를 위해, 그리고 김도희 대리님을 위해서 기다릴게요. 다음 날 저녁 퇴근 후 집으로 온 김도윤. 옆에는 강재인과 정오성이 함께였습니다. 법영상 전문가가 메일을 보내줬다는 메시지를 받았기 때문이었습니다. 방에서 메일 확인을 위하여 노트북을 켜니 노트북 화면 위로 도착한 메일 알림이 번쩍 켜집니다. 첨부 파일 김도희 사건 블랙박스 분석 영상. 김도윤이 숨을 고르며 마우스를 움직입니다. 드디어 왔구나. 클릭. 화면 속에 비오는 횡단보도의 모습이 또렷하게 펼쳐졌습니다. 흔들리는 가로등 불빛, 번쩍이는 차 헤드라이트. 그 순간 쏜살같이 달려드는 검은 차량. 브레이크는 밟히지 않았고 그대로 도희를 향해 돌진했습니다. 아! 재인이 손으로 입을 틀어막으며 눈을 크게 뜹니다. 차량의 사이드 미러가 클로즈업되며 운전석 쪽 모습이 또렷하게 드러납니다. 희미하지만 부인할 수 없는 얼굴, 황기찬. 모두의 숨이 막힌 듯 방안이 정적에 잠깁니다. 그리고 이어진 음성 복원. 차량 내부에서 흘러나온 낮고 날 선 목소리. 강세리였습니다. 여보, 어떡해. 안 죽었나 봐. 뒤이어 황기찬이 낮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돈 준다고 했을 때 그 돈 받고 물러났으면 이런 꼴도 안 당할 거 아냐.
김도희를 뒤에 두고 멈췄던 차량이 차를 돌리더니 다시 한번 육중한 기계음을 내며 김도희를 향해 돌진했고 다시 한번 퍽. 김도희는 횡단보도 저편으로 굴러가고 멈춰선 차 안에서 차가운 음성이 들립니다. 강세리 당신. 똑똑히 들어. 이건 우리 둘만 아는 거야. 명심해 입 밖으로 절대 나가선 안 돼. 순간 방 안의 공기가 무너져 내리는 듯 했습니다. 재인은 눈물이 고인 눈동자로 화면을 노려보며 떨리는 목소리를 냅니다. 황기찬, 그날 사람을 죽이고도 그렇게 태연하게 행동했던 거야? 짐승만도 못한 인간 같으니. 노트북 화면 속 빗물에 젖은 도로 위에 쓰러져 있는 도희의 모습이 멈춘 채 남아 있었습니다. 도윤은 차마 그 장면을 못 보겠어서 노트북을 닫고 맙니다. 노트북 화면이 꺼지자 방 안에는 무겁고 숨막히는 정적만 흘렀습니다. 김도윤은 손끝을 부들부들 떨며 주먹을 쥐었습니다. 다들 보셨죠? 이제 더는 부인할 수 없을 거예요. 황기찬, 그리고 강세리. 그날 도희 씨를 죽인 건 분명히 그 둘이에요. 강재인은 눈가에 맺힌 눈물을 닦으며 이를 악물었습니다. 황기찬. 그 사람을 믿고 내 인생 전부를 걸었던 제가 얼마나 어리석었던 건지 이제야 알겠네요. 이젠 절대 용서할 수 없어요. 정오성은 강재인을 바라보며 차갑게 이야기합니다. 용서. 그런 건 사치예요. 법정에서, 회사에서, 그리고 사회적으로. 황기찬을 완전히 매장해야 할 때가 온 것 같네요. 도윤이 고개를 들어 오성을 바라봤습니다. 이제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삼촌? 이 증거만으로도 충분히 재수사해서 황기찬을 구속시킬 수 있을 것 같긴 하지만 황기찬 이 사람 교묘해서 빠져나갈 구멍을 남겨뒀을 것 같은데요. 오성은 눈빛을 좁히며 책상 위를 손가락으로 천천히 두드렸습니다. 그래 맞아. 지금 바로 움직이면 자기도 모르게 증거를 조작하거나 경찰 내부에 손을 써서 흐지부지 될 수도 있어. 시간을 조금 끌면서 확실히 올가매도록 하자. 빠져나갈 구멍조차 메워버리자고. 어떻게 해야 저 사람을 완전히 끝낼 수 있죠? 강재인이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정오성은 서늘한 미소를 지으며 두 사람을 번갈아 바라봤습니다. 주주총회를 한 번 더 개최해서 황기찬의 해임을 가속화시킵니다. 회사 안에서 설 자리를 잃게 만들어야죠.
그리고 도희 사건의 블랙박스를 주주총회 날 언론에 흘리되 황기찬이 직접 해명할 시간을 주지 않는 겁니다. 언론과 경찰을 동시에 압박하면 그 어떤 권력도 방패가 되어줄 수 없을 거예요. 김도윤은 눈빛을 번뜩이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게 좋겠어요, 삼촌. 제가 그럼 기자로 일하는 친구를 통해서 영상을 공론화하고 음성 녹음까지 모두 언론에 보도될 수 있도록 할게요. 정오성은 잠시 두 사람을 바라보다가 낮게 이야기합니다. 황기찬, 내가 짓밟아온 모든 것들. 이제 그 무게가 내 목을 쥘 거다. 방 안에는 세 사람의 결의가 묵직하게 흘렀습니다. 황기찬을 향한 사슬이 서서히 조여지기 시작하는 순간이었습니다. 재미있게 시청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